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마이펫 상담소 윤쌤입니다. 실내에서 사람의 손에서 자라기 시작한다면요, 네 가지의 행동 유형을 보이게 됩니다. 야생 고양이처럼 행동하는 유형이 있는데요. 두 번째는요, 반려고양이처럼 행동하는 유형이 있습니다. 세 번째는요, 아기 고양이처럼 행동하는 유형이 있습니다. 엄마 고양이처럼 행동하는 유형도 있습니다. 고양이는 변덕스럽습니다. 뭐 야옹거리며 내게 응석을 부리다가도요, 갑자기 이유 없이 한 곳을 응시하기도 하고요, 뭐 뜬금없이 자신의 몸을 열심히 그루밍하다가 또 후다닥 무언가 발견한 것처럼 뭐 집안 곳곳을 여기저기 뛰어다니기도 합니다. 갑자기 스크래치를 하기도 하고요, 내 다리에 달라붙어 또 무언가 요구하기도 합니다. 도대체 왜 그러는 걸까요? 무엇이 이토록 고양이를 변덕스럽고 또 자유롭게 만들며 여러 가지 행동이 수시로 나타나게 하는 걸까요? 전에 고양이의 뇌구조 편에서요, 제가 설명했듯이 고양이는 이성적인 사고를 담당하는 대뇌 신피질부가 그리 넓게 발달하지 못했습니다. 대신 본능적인 감정에 충실한 대뇌 변연계가 크게 발달하여 본능 행동이 강하게 작용을 하게 됩니다. 고양이가 하는 행동의 많은 부분은요, 생각하고 행하는 이성적인 행동이라기보다는요, 더 원초적인 본능 행동이 더 많다는 이야기입니다. 본능 행동이란요, 태생적으로 배우지 않아도 몸이 먼저 반응하는 반사적인 행동을 말하고요, 선천적인 행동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이런 행동들은요, 특정한 냄새를 맡았을 때나 수염에 무언가 닿았을 때, 혹은 특정 페로몬을 감지했을 때, 무언가 작은 움직이는 것을 발견했을 때, 눈앞에 무언가 빠르게 지나갈 때 등 몇 가지 신호가 계기가 되고 디엔에이에 각인된 본능 행동이 바로 발현되고, 이 본능 모드가 발현이 되면은요, 이전까지 하던 일들을 까맣게 잊어버리고 본능대로 몰입하여 움직이게 되는 것입니다. 내 옆에서 가르릉가릉거리며 자신의 몸을 그루밍하다가요, 무언가 본인만의 본능의 자극이 생기면은요, 갑자기 우다다를 하는 등의 행동이 바로 이런 것들입니다. 이런 본능에 의지한 빠른 행동 반응 때문에요, 야생의 혹독한 환경에서 고양이는요, 최상위 포식자 자리를 유지하며 살아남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런 본능이 넘치는 변덕스러운 고양이도요, 실내에서 사람의 손에서 자라기 시작한다면은요, 네 가지의 행동 유형을 보이게 됩니다. 첫 번째, 야생 고양이처럼 행동하는 유형이 있는데요. 아무리 실내에서 태어나거나 우리 사람의 손에서 태어난 고양이라도 디엔에이에 각인된 본능은 지울 수 없습니다. 발달한 대뇌 변연계에서 일어나는 안전과 생존을 위한 여러 본능 활동이 발현되는 경우인데요. 수렵 본능이 발휘되어 장난감을 가지고 놀다가 누가 가르쳐주지 않아도 뒷발로 장난감을 팡팡 차기도 합니다. 창밖의 새나 작은 벌레를 보며 수렵 모드가 발동하여 흥분하여 chattering을 하기도 합니다. 이 야생 모드가 발동하면은요, 고양이는 우리 집사에게 의지하기보다는요, 독자적으로 단독 행동을 하려고 합니다. 경계심이 강해지고 공격성을 보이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신의 영역에 문제가 없는지 수시로 확인을 하며 영역권 내 불안 요소를 감지하면요, 때로는 혼자서 갑자기 흥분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요, 다가가서 만지면은요, 우리 집사를 감-, 갑자기 공격을 하기도 합니다. 저는요, 그냥 갑자기 획가닥 뒤집혀서 눈이 빨간색 공격 모드로 전환했다고 표현을 합니다. 역시 대뇌 변연계의 자극에 의한 본능 행동에 들어갑니다. 두 번째는요, 반려고양이처럼 행동하는 유형이 있습니다. 우리가 항상 보는 바로 그 모습입니다. 반려동물 모드로요, 우리에게 애교를 부리거나 간식을 달라고 조르거나 갑자기 내 앞에 철퍼덕 들어누우며 만져달라고 요구하는, 영역권 내에서 지극히 안전하며 우리 집사에 의해서 충분히 보호받고 있다고 느낄 때 발동되는 그러한 모드입니다. 실내에서 자란 고양이의 기본 장착 모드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처음 길냥이를 입양하면은요, 야생 모드가 주로 발현이 되나 충분히 실내에 적응을 하고요, 또 우리를 믿고 신뢰하며 의지하기 시작하면은요, 반려동물 모드로 천천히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요, 아기 고양이처럼 행동하는 유형이 있습니다. 야생의 상태에서 고양이는요, 생후 육 개월만 지나면은요, 완전히 독립을 하게 됩니다. 그때부터는 혹독한 환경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홀로 사냥을 하고 홀로 자신의 몸을 지키며 살아가게 됩니다. 그러므로요, 야생 고양이는요, 성묘가 되면 절대로 아기 고양이 때 행동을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은요, 실내에서 자란 고양이는 조금 상황이 다릅니다. 사냥을 언제까지나 우리 집사에게 의지함으로 영원히 성묘가 될 수 없는, 영원히 독립할 수 없는 것입니다. 독립이란 정의는요, 스스로 밥벌이, 즉 스스로 사냥을 하고 스스로 투쟁하며 살아남는 그 과정을 말하는데요. 그 과정 모두를 전적으로 우리 집사에게 의지하게 되므로 계속 아기 고양이 상태인 것입니다. 그래서 아기 고양이들이 한 행동을요, 커서도 계속 보이게 되는데요. 일명 아기 고양이 모드가 중간중간에 수시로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구체적으로는요, 어미 고양이에게 보일 법한 행동을 커서도 우리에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 몸에 꾹꾹이를 한다든가 우리 몸을 빨면서 옆에 누워서 자려고 합니다. 손가락을 빨려고 하거나 혹은 우리가 집에 돌아오면요, 꼬리를 바싹 세우고 다가와 우리 다리에 몸을 비비는 이런 행동들이 대표적으로 아기 고양이가 엄마 고양이에게 하는 유아적인 행동들을 말합니다. 이 아기 고양이 모드는요, 우리 집사를 엄마라고 생각할 때 주로 보이는 아기 고양이 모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음 마지막 네 번째는요, 엄마 고양이처럼 행동하는 유형도 있습니다. 놀랍게도요, 여러분, 때로는 우리 집사를 아기로 취급하며 고양이가 보호자를 자처하고 엄마 고양이 모드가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간혹 산책냥 같은 경우는요, 쥐나 작은 동물을 잡아서 우리에게 가져다 주거나 혹은 집안의 벌레를 잡아서 우리에게 가져다 주는 경우는요, 우리에게 사냥물을 나눠주는 것으로 엄마 고양이가 아기 고양이들에게 주로 하는 행동입니다. 또 집사나 동거묘를 혀로 핥으며 그루밍을 해주는 경우 역시 엄마 고양이가 아기 고양이의 털을 정리해주는 그러한 행동에 들어갑니다. 고양이는 우리보다 빠른 시간 속을 살아갑니다. 어느 순간에 우리 나이로 환산하면은요, 우리보다 어느새 더 나이를 먹어버리게 되는 거죠. 모성 본능이 강한 고양이들은요, 나이가 들어가며 우리 인간을 어떤 눈으로 바라보고 느끼게 되는 걸까요? 처음에는 우리를 엄마로 알다가 더 나이가 들면은요, 든든한 동료로 인식하기도 했다가 나중에는요, 우리가 어리게만 보이며 안쓰러운 마음에 우리를 보호 대상으로 또 아기처럼 대하는 건 아닐까요? 고양이는 이처럼 매우 변덕스럽습니다. 수시로 자신의 모드를 변경하며 기분에 맞게 혹은 본능대로 혹은 상상에 맞게 행동을 합니다. 정말 본능대로 자유스럽게 행동하는 이들을 보면은요, 저는 사실 부럽기까지 합니다. 오늘은요, 고양이의 본능과 다양한 행동 유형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마이펫 상담소 윤쌤입니다. 감사합니다.